고대 실크로드의 길목에 위치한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투루판은 연간 강수량이 십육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건조한 지역입니다. 또한 해수면보다 이백팔십 미터나 낮은 분지로 여름에는 최고 기온이 오십 도에 육박합니다. 식물이 자라기 힘든 이런 환경에도 불구하고 투루판은 중국 최대의 포도 생산 단지입니다. 이곳에서 생산되는 포도의 종류만 이십여 가지. 종류에 따라 생으로 먹거나 말려서 먹고 와인을 만들기도 합니다. 또한 약재로 쓰는 포도도 있습니다.
人口我不是说的吗？三十万户人口，大概六到七十万人居住在吐鲁番，
哦，那这种葡萄的这些农家大概占多少啊？
百分之八十的比例。
강한 햇볕과 토양의 적당한 염분 때문에 포도의 당도가 높고 맛있다고 하는데 문제는 농사에 쓸 물입니다. 그 문제는 투루판에서 서쪽으로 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텐산산맥에서 해답을 찾았습니다. 해발 오천 미터가 넘는 텐산산맥은 여름에도 빙하로 덮여 있고 그 아래에는 빙하 녹은 물이 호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물은 계곡을 따라 아래쪽으로 흘러가며 지하로 스며드는데 바로 이 물이 투루판의 포도 농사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咱们新疆就是有的河流，就是除了咱们南疆那边，北疆大部分都是都是冰川融水，都是雪山上的，然后下渗就形成了地下水。
그렇다면 이 물이 사백 킬로미터의 건조지대를 마르지 않고 흘러갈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 바로 카레즈라 불리는 지하 관개수로 덕분입니다. 텐산산맥에서부터 투루판까지 땅 속으로 물이 흐르는 것입니다. 지하수가 흐르는 통로를 암거라고 부르는데 사람 한 명이 겨우 움직일 수 있는 크기며 아치형의 모양이라 잘 붕괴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암거를 만들어 나갈 때 산소를 공급하고 파낸 흙을 빼내기 위해 수십 미터 간격으로 수직 구멍을 뚫습니다. 작업자에게 음식과 도구를 전달하는 통로이기도 한 이 수갱의 깊이는 최소 일 미터에서 최대 팔십 미터까지입니다.
隔三十一个竖镜头又要下去了，下去以后，那么地下不通怎么怎么办？两个木头在上面必须是一条平行线，拉下去以后呢，剩下的两个木头在下面本身就平行平行线，它一下滑下面就通了，这叫木棍钉相法，也是一个古代人的智慧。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파내려간 수갱의 숫자는 십칠만 개가 넘고 카레즈의 총 길이는 오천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신장의 카레즈는 만리장성, 베이징과 항저우를 연결하는 대운하와 함께 중국의 삼 대 불가사의 건축물로 불립니다. 수백 킬로미터 지하 수로를 지나온 천산의 빙하물은 이곳 투르판을 풍요의 땅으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투르판의 생명수인 카레즈에 점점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투르판 도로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한 줄로 늘어선 수갱들. 바닥을 살펴보니 물은 없고 버려진 쓰레기가 보입니다. 그 옆에 수갱은 아예 입구가 막혔습니다. 또 다른 마을. 마을을 흐르는 암거에는 물이 거의 없고 암거 밖으로 연결된 수로는 곳곳이 말라 있습니다.
一个、两个、三个，
三个啊，那都现在都有水吗？
都有。有时有的时候有，有的时候没有。很多很多西游，西游大西游，很很经下这个水里面进去，现在没有了。
哦哦，嗯。
이제는 물이 흐르는 카레즈를 만나는 게 예전처럼 쉽지 않습니다. 수소문 끝에 한 카레즈를 찾았습니다. 아직도 이 물로 포도 농사를 짓는다는데 마을에서 마지막 남은 카레즈입니다.
六个杆儿现在有的嘛，就有一个需要呢，其他五个嘛都没需了。
관련 연구기관의 보고서에 의하면 마을의 여섯 개 카레즈 중 다섯 개는 이미 말라버린 상태입니다. 카레즈에 물이 흐르지 않으면서 더 이상 관리하지 않아 수갱이 무너지고 암거가 막히는 등 그 형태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카레즈에 물이 마르면서 사람들의 삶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농사를 포기하기도 하고 물을 찾아 마을이 집단으로 이주하기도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천팔백 개에 달하던 카레즈가 점점 줄어들어 이제는 이백 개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인구의 증가로 인한 농업용수의 부족, 그로 인해 마을 곳곳에 판 우물이 카레즈의 물을 마르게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원인은 수십 년간 지속된 지구온난화로 인한 텐산산맥의 빙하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雪就很多，这那是雪山，它就还是那样，但是雪比现在要多，上面的冰层啊，雪是雪都比现在要多。呃，以前是完全覆盖，你看现在有有些地方都是都能露，都露出那些它底下的冰层。
카레즈 물의 공급원인 텐산산맥의 빙하가 줄어들면서 카레즈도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도 카레즈의 보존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구의 증가, 지구온난화라는 커다란 흐름 앞에서 인류의 유산 카레즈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장 위구르 자치구 투르판에서 안성진 특파원입니다.